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구원자 주 그리스도 태어나셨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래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보통 성탄 자정미사 때가 되면은 이 성당이 터지도록 사람들이 복도에도 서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 비상사태로 인해서 오늘 성탄 저녁 미사는 7시, 9시 두 번 나누어서 하게 됩니다. 참 마음이 아픈 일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탄은 어김없이 우리에게 찾아왔는데 2021년 성탄 담화문, 우리 주교님의 담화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돌파하셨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의 성탄을 간절히 기다려왔습니다. 해마다 성탄을 준비했지만 이처럼 어둡고 희망의 조짐조차 보이지 않는 절망의 대림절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코로나의 명예 앞에 어쩔 줄 몰라 불안합니다. 마치 2700여 년 전 강력한 아시리아의 침공 앞에 부들부들 떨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입니다. 이에 예언자 이사야의 입을 통해 하느님의 말씀이 터져나옵니다. 너희가 믿지 않으면 정녕 서 있지 못하리라. 정치적인 꼼수와 인간의 술수에서 의지처를 찾는 백성들에게 보라 소리칩니다. 자, 보라, 주 만군의 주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너희가 의지할 모든 것을 없애버리시리라. 그런 다음 나는 풋내기들을 그들의 제후로 세우고 철부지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리라. 백성들은 서로가 서로를 저마다 제 이웃을 괴롭히고 젊은이가 노인에게, 천민이 귀인에게 대들리라.
그들의 얼굴 표정이 자기들의 죄를 증언하고 그들은 소돔처럼 자기들의 죄를 감추지 않고 드러낸다. 그들은 불행하리라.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였다. 그러나 그날이 오면 보라, 임금이 정의로 통치하고 제후들이 공정으로 다스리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를 더 이상 고귀한이라 부르지 않고 간교한 자를 더 이상 존귀한이라 말하지 않으리라. 그리하여 마침내 하늘에서 영이 우리 위에 쏟아져 내려 광야에 공정이 자리 잡고 과수원에 정의가 머무르리라. 보라, 동정녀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어지가지 없이 엎드려 숨만 쉬어온 우리에게 이보다 더 크고 더 기쁜 말씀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 옛날 이스라엘이 절망 속에서 주님을 찾았듯이 오늘 우리는 코로나 절망 속에서 주님을 뵙고 이렇게 기뻐합니다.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마음이 가난한 이들에게 평화. 2021년 성탄절에 교구장 백이현 콘스탄틴 주교 대독 잠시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